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에요. 벌써 찍은 지 2개월이나 됐단 말이에요. 오랜만에 심시티 가자. 제가 원래 영상 처음 찍을 때 심시티 빌드잇을 했거든요. 근데 너무 오랜만에 봐서 제가 성 끝에 벌써 19레벨까지 갔습니다. 20레벨 가자! 아무튼 제가 지금 인구가 8만을 돌파했어요. 나중에 부타워를 해체할 수 있겠군요. 9만이거든요. 조건이. 일단 돈 받아요. 이제 만까지 없는답니다. 왜 이리 올라와. 1로 보상 받을게요. 렉 너무 심해. 통신이 살짝 끊겨갖고 이거 연결이 잘 안 돼요. 개이득인데? 편지 봐야지. 그래. 와, 타워 예쁘다. Yes. 그래스. 여러분, 그럼 스포츠 상점 열렸나요? 응? 지금 여름인데 왜 이래? 잠깐 뭐라 적혔는데. 아, 홀리데이 시즌. 아, 알겠네. 여러분, 제가 성공한 끝에 이 모리스 타워. 옛날에 얘가 지금 옛날엔 예, 우잉 로프트가 제일 높았고, 그 다음 이후로 이 타워, 모리스 타워가 제일 컸고, 그 다음 스튜어트 타워가 제일 높았고, 그리고 지금 우리 도시에서 가장 높은 것! 1 플러스 팰리스입니다. 진짜 크죠? 지렸어요. 저 건물 지을 때. 이 건물이 원래 한 이 건물만큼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커졌다니 말이 안 되지 않아요? 여러분, 제가 공원을 하나 지었습니다. 공원 어디 있게요? 맞춰봐요. 시간 단 10초예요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! 정답은 여기입니다. 이 아파트요. 이 아파트 뒷면을 보면 이렇게 아주 예쁜 호숫가가 있답니다.
저기요, 저 에픽 저기 안 간대요. 아, 맞다. 저 그리고 에픽 여고도 지었고, 그리고 교육부도 지었어요. 그리고 교통부도요. 확장도 했답니다. 그럼 또야? 우와! 아싸. 카지노 도시공원이네요. 와, 라스베가스 느낌 나네요. 아, 시장 간데 안 들어가는. 요거 해야 되겠다. 여러분, 카지노 도시공원 예쁘지 않아요? 라스베가스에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 임무 퀘스트 깨보죠. 근데 오염물질이야, 단점이. 우와! <gasps> 여러분, 여러분, 이거 얻었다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렸다. 여러분, 지렸어요. 근데 너무 비싸요. 얘보다. 와. 잠깐만. 오염물질이 없나요? 최대치래. 제거할게요. 빠염. 잠깐, 무너질 때 그거 뭔데? <gasps> 여러분, 이거 오염물질 좀 맞아요. 진짜 작죠. 이만 날라가버려! 야, 빨리 이거 얻고 싶다. 여러분, 이거 5개나 있어요. 봐봐요. 얘는 4개 있는데 얘는 5개나 있네요. 너무 무시하다. 어디 갔지? 여러분, 전기 여기 있네요. 전기에 들어가서 찾아볼게요. 살 수 있네. 난 비켜 이쪽 꿀이야. 뭐 탈라고 그래. 그래. 여러분, 응? 나 지었는데. 여러분, 요거 왜 이렇죠? 예? 죽어. 시민 여러분, 미안합니다. 여기에 곧 석탄 발전소가 들어갑니다. 여기에 뭐지? 안 돼 있는데. 내 전기 찌릿찌릿 소리 이상해. 뭐야, 도시 꽉 찼어? 아니, 건물 옮겨야 하겠나. 오염물질이 들어야 되는데. 아우, 진짜. 돈 괜히 샀어요, 여러분. 어이없네. 오랜만에 데니얼 도시 다시 100%가 됐다. 이 건물 지어볼까? 이건 야채 하나 필요해? 그럼 일단 여기에 가봐야지. 글로벌 카페. 헉! 가구 있다. 가구 사야죠. 저 가구로 뭐 만들 거예요. 거기 있었는데. 아닌가? 아니면 돈만 날렸지. 아무튼 저 좀 의자가 없어서 의자 좀 살게요. 아! 여러분, 저 제 마음속으로 뭐 생각하는 줄 알아요? 욕이에요. 아, 근데 이 사람 진짜 잘 지었다. 헐, 공항도 지었어? 어? 이 사람은 왜 이거 없지? 뭐지? 여러분, 저 요거 있죠? 전 요거 있는데 왜 없을까요? 저보다 인구 많은데? 헉, 기차? 와, 기차 지렸는데? 여러분, 진짜 이 도시 잘 꾸몄네요. 이 건물 뭔데 싫어. 근데 와, 이 건물 진짜. 이 도시는 지렸어요. 여기 어떤 불빛이냐. 이 도시 지렸어요, 여러분들. 와. 이 도시 지렸어요.
콘테스트 시작. Yes. 아, 여기 가구가 있었단 말이에요. 애까비. 제발. 가구 2개 있어라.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모자. 모자 왜 이렇게 비싸냐? 아. 여러분, 안녕히 마십니다. 오? 좋아요. 저 손 좀 갈게요. 요건 안 돼요. 요건 안 돼요. 요건 안 돼요. 아주 중요해요. Hi. 뭐지? 요포시 왜 2개 다 놨지? 헤이? 아, 프리미엄 패스네. 카드 하나 있다. 해체하려면, 와, 토네이도 보수급. 이거 왜 이렇게 많냐? 응? 여러분들 봤죠? 방금 전에 그 도시는 얘가 없었는데 뭐죠? 진짜 이상하네. 오늘 오랜만에 하물손 본다. 자, 하나 필요하네. 너무 어둡다 근데. 잠깐, 나 도넛 필요하나? 빨리 봐야 돼. 20 몇 초에 해. 아, 없네. 이 초콜릿은, 여러분, 초콜릿은 보통 어디에 팔아요? 돈 하세요? 아니네. 이거 뭐지? 패션 가게 맞네. 오랜만에 도시 창고 봐야지. 걱정하면 돌돌 구돌. 여러분, 저 산악 가지고 싶어요. 산악 예뻐. 23? 있다. 여러분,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그럼 안녕.